교수님의 머릿속에 내 이름 한 줄을 기억에 남게 한다. 이것을 핵심. 네, 안녕하세요. 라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개인적인 이슈와 어떤 회사에서 일도 많아서 영상을 많이 만들 수가 없었는데 조금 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대학원 진학에 대한 영상을 제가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석사를 전공했고 그 이후에 취업을 해서 지금 인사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분명히 대학원을 생각하시면서 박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박사를 경험한 분들의 영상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2년이라는 석사 기간 동안에 경험했던 여러 가지의 일들이, 그리고 그런 노하우들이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면 좋겠지만, 제 스스로가 여러분한테 조금 더 도움을 주려고 쥐어짜고 가공하는 정보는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억지로 영상을 촬영하지 않았고 차분하게 영상의 주제를 조금 더 고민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셨는데, 그러한 질문들이 저의 영상의 어떤 컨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CV에 대한 어떤 질문을 다루신 분의 답변이자 저의 생각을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분의 질문은 CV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한글로 작성해야 되는지 영어로 작성해야 되는지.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CV는 구글에 찾아서 여러 가지 폼을 벤치마킹 하라고 했어요. 그렇게 벤치마킹을 하시게 되면 영어로 된 CV를 당연히 많이 보시게 될 텐데, 한글로 여러분의 이력서를 교수님한테 드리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드리는 것은 바로 영어로 CV를 작성해보는 거예요. 사실 이 생각은 제가 그냥 대학원만 졸업했다면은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냥 이력서, 한글 이력서로 제출해도 된다 라고 여러분한테 말할 수 있지만, 제가 지금 기업 인사팀에서 인사 업무, 채용 업무를 해보면서 느낀 경험은 아직까지 선발, 사람을 뽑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프로그램이 매겨주는 점수가 아니라 사람의 감성과 사람의 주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석사로 대학원에 진학하시는 분들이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20대, 30대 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CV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이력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경력으로, 엄청난 연구로 교수님을 혹하게 만들 수 있는 분은 정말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CV를 영어로 작성해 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을 받아주는, 사람을 뽑는 교수님의 머릿속에 여러분의 이름을, 여러분의 노력을 한 번이라도 더 각인시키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교수님의 어떤 삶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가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이해되실 수도 있어요. 자, 교수님은 보통 석사, 박사 공부를 굉장히 해외에서 많이 하신 분들이고 박사가 끝나자마자 한국으로 돌아와서 교수가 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박사가 끝나고 어느 정도 연구를 하셔야 해요. 그런 연구는 한국에서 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해외 연구기관, 해외 교육기관에서 많은 연구와 강의들을 하시게 되죠. 자, 그럼 교수님의 입장, 교수님의 그 상황으로 생각해보면 교수님은 그 포지션에서 강의를 하고 연구를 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하셨을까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런 자리들이 왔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교수님도 그때 당시에 분명히 이력서를 쓰셨을 거예요. 간단하게 쓰신 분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어렵게 쓰신 분도 있고. 보통 우리가 처음에 자기소개서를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쓰면 좋을지 쓰고 고치고를 반복해요. 교수님도 분명히 그 과정을 거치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교수님은 한글로 이력서를 적은 게 분명히 아니라는 거예요. 어렵게 또는 쉽게 분명히 CV를 작성했고 그 CV를 통해서 누군가를 컨택하고 누군가에게 메일을 보내고 그리고 지원을 하면서 연구하고 강의하는 그런 포지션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 기회를 얻었다는 거죠. 즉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교수님도 여러분의 과정을 분명히 거치셨고 그 과정에서 한글 이력서보다는 영문으로 된 CV를 작성하셨을 거다. 그리고 그때의 기억이 분명히 교수님의 머릿속에 아직도 생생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때의 그 노력들이요. 지금은 한국에서 교수 생활을 하는 교수님들이 어느 정도 삶에 여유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교수님이 이력서를 받고 CV를 받을 때 과연 어떤 이력서, 어떤 CV를 받을 때 향수에 젖고 그리고 좀 더 유심히 볼까요? 저는 이력서, CV 단언컨대 저는 CV가 교수님에게 조금 더 어떤 감성적으로 여러분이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채용 업무를 하면서 정말 굉장히 많이 느낀 것은 사람의 주관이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면접장에서 어떤 사람의 행동, 부정적이었던 행동은 그 사람의 평가에 분명히 영향을 미치고 긍정적이고 어떤 노력했던 모습들은 평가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이 대학원을 진학하시는데 고려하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의 목표는 대학원에 들어가는 거예요. 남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기본적인 방법으로 들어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의 목표가 정말 대학원에 들어가는 거다. 그리고 그 간절함이 누구보다 크다면 전 여러분이 조금 더 남들보다 행동하시고 움직이고 그리고 접촉하시고 노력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대학원 진학에 있어서 실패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계속해서 줄여나가고 합격하고 입학하는 확률을 계속해서 늘릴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을 말하는 거예요. 실제로 CV를 작성하는 과정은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영문으로 된 CV를 작성해 본 적조차 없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이 과정의 노력들, 여기서의 여러분이 투자한 시간들이 분명히 여러분이 대학원 진학하는 데 있어서, 교수님한테 어필하는 데 있어서 좋은 영향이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교수님도 그런 것을 분명히 고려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이름 한 줄이라도 분명히 머릿속에 기억이 남고, 여러분의 서류와 면접 때 아, 이 친구가 저번에 영문으로 CV를 보냈던 사람이구나, 이 정도만 여러분이 어필하실 수 있으면 남들보다 똑같은 영어 성적, 남들보다 똑같은 연구 주제, 그리고 목표였을 때 교수님은 이전에 한번 각인됐던 사람들한테 조금 더 좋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조금 더 정리를 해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보자면, 저는 여러분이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영문으로 된 CV를 작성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CV는 가능하면 A4 한 장으로 여러분이 완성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영문으로 된 CV가 정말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문으로 된 CV 한 장과 국문으로 된 CV 한 장을 같이 교수님한테 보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 영상의 핵심은 여러분들의 간절함이에요. 나의 간절함을 어필하고 교수님의 머릿속에 내 이름 한 줄을 기억에 남게 한다. 이것을 핵심으로 제가 여러 가지 주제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CV에 대해서 조금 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다음번 영상도 여러분이 올려주셨던 질문을 기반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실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봄이 찾아오면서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